돌잡이 할게요.
네.
짜짜짜짜짜.
어, 다 말랐다. 다현이가 무엇을
다현아,
어, 시간 가고 있어.
잡을까요?
다현아, 일로 일로.
나중에 멈출 때 이걸 멈춰.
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빠를 잡는다. 아빠 잡으러.
여기다 보여주고 막 이런 거.
자, 우차. 자, 다현아, 요거, 다현아.
바닥에 쭉 펼쳐놓으면 하나 잡는데.
다현이 뭐 잡을까?
벌써 돌잡이 하는 거야?
어, 어, 돌잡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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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영훈이는 덥석 잡. 아니, 영훈이 좀 오래 걸렸다. 그치?
몰랐어.
다현아.
이뻐.
바닥에 놓아볼까?
어, 내가 펼쳐볼게.
자,
이렇게 해놔야 귀여워서 잡으러 가, 잡으러 가.
잡을 만한 거를
열네 개.
아이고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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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빠가 여기 있어. 아빠 여기 있어.
일로 와, 우리 딸, 우리 딸, 일로 와. 우리 딸 일로 와.
우요, 호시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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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호시! 잡는다.
아, 아이고, 아이고, 넘어갔다.
아빠 안 된다. 아빠 안 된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좀 이따 다시.
자, 다시, 다시.
짱짱짱 펼쳐야 된다.
자.
다현이 이거도 있고, 이거 봐. 다현이 이것도 있고. 다현아. 음, 이것도 있고. 뭐 할까?
자, 자, 잡자.
다현이 뭐 할까?
얘 졸려.
우와. 어, 졸려.
뭐 할까? 응? 다현이 뭐 할까? 여기 손목 가지고.
난 이거 가져갈래.
다현이, 어, 연필!
오.
어?
어?
잡은 거야?
아니, 올려야지.
연필입니까?
뭐, 나 못 봤어, 나 못 봤어.
어.
아, 온다. 아, 아.
응, 아, 이뻐.
앞에 있는 거 잡았네.
응.
애기들 앞에 가까이 있는 거 잡아, 진짜.
올려.
자, 돌려, 돌려.
잡아 올려.
생각하고 있어, 지금.
귀여워라. 귀여워라. 눈치 본다.
이건가 아닌가.
아유, 어휴, 어휴, 힘들었어.
아, 아오, 아오.
자,
자, 연필 집은 걸로.
집은 걸로.
<laughs> 집은 걸로.
아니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집었다, 집었다, 집었다.
자, 연필 집었어, 연필.
연필 집었다.
연필. 아, 이렇게 집었네.